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연준 연준 연준. Hey, that I like the oh, that I like the baby, that I like the oh, that I like the baby.
잘한다.
와, 원곡자가 나왔습니다. 겁이 난 없지, 겁이 난 없지, 없지. 에나.
What you looking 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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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arless, huh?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I'm fearless, huh? You should get away, get away, get away.
우와, 너무 멋있어.
와, 와, 네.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지금 연준님은 걸그룹 보이그룹 빼지 않고 잘하시는데요. 저분 오늘 뭔가 MVP 느낌이 살짝 있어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아까부터 연준 씨 벨트가 킹 받는 부분에 있거든요, 지금.
네.
저 괜찮은 건지.
네.
왜 버클이 돌아간 거야, 뭐야?
저 뭐
바꿔놨어요.
이제 참고로 이제
아, 이게 좀 이상해요.
네네네.
사복으로 갈아입을 때 자국이 많이 남는
예.
네네네.
부분이거든요, 저거는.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자, 네. 따라라고.
와, 잘한다.
오, 다 잘해, 다 잘해.
이거
오, 좋아. 감사하다. 보스, 보스. 오.
아, 연준이 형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자, 그 지금 제가 봤을 때 연준님이 지금 연준 씨가 그 웬만한 거 다 추셨어요.
아, 이게 이쪽을 보면은 연주 씨밖에 안 보여가지고.
진짜 다 하는 것 같아. 아, 이 형 무슨 괴물이야.
연주 씨밖에 안 보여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잘 안 보여요.
자, 지금 제가 제 눈에 보인 분이 또 한 분 계시는데, 자, 연주님이 한번 앞에서 쳐주시고 옆에서 아, 그냥 그 느낌만 내주셔도 됩니다.
잘 모르는데.
이미 그 이렇게 자, 한번 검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남아라.
Music cue.
형 그냥 흔들기라도 해.
자, 자기 자리가 어딘지 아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아, 연주님 빼고는 네. Hey!
Yeah, I'm
Tomboy. Hey!
Yeah, I'll be the
Tomboy. 네, 저 키 큰 boy.
자, 이제 알아서 나오세요. 알아서 나오세요. 알아서.
네, 네, 최장신 boy 실패. 이러는데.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다다다다. Yes to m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Yes to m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자, 그래도 한 두세 분은 구제해드리는 걸로.
네. 괜찮은 분 있으면.
왜냐면 수준 차이에 따라서.
네, 맞아요. 지금 잘하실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연준 씨를 일단 앞에 세워두고.
아, 저 허리띠 좀 눈에 계속 거슬리거든요, 지금.
유단자예요, 유단자.
좀 킹받네.
지금 댄스 검은 띠인데.
좋습니다. 자, Hey Mama 가겠습니다. Let's go. 오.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자, 카자 나오고 있고요. 자, 조슈아 나오고 채영 씨 걸어나. 야,
그래도 버티겠다. Let's go.
와, 버텼어요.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야, 인정. 야.
그래, oh yeah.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빨리 와!
10분 뒤, 10분 뒤에 저
빨리 와! 가자! 가자!
기다리고 있을게. 10분 뒤에 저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와, 이거 어떻게.
정체가 뭐예요, 형? 밤에 맨날 뭐 하고 다니는 거야?
더 이상 못 참겠어. 너 유혹에 삼킨 건 feeling mama. 넌 광야를 떠나고 있어.
아야야야야야야. Hey!
나의 분신을 찾고 싶어.
오늘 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자, 수빈이는 너 괜찮다 생각해서 거기 남은 거지? 자, 수빈 아주 nice, let's go. Music cue. Music cue.
허윤진 씨 같이 해야 돼.
허윤진, 수빈 갈게요.
윤진 씨 같이 해야 돼.
네, 뒤에 형 원작자 가시고요.
파이팅.
자, 파이팅! 장신즈네, 장신즈.
오늘 난
자, 잠깐. 자, 잠깐.
어떻게 살아남아 있었던 거야? 어떻게 살아남아 있었던 거야?
수빈이 너무.
야, 잘한다. 와.
수빈이 잘한다. 수빈이 너무.
와, 그새 카피했어. 와.
이거는 노력상입니다. 예. 이거는 버텨냈어요, 사실.
버텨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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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냈죠.
요, 어떻게 살아남았냐고.
백지영 탈락. 예. 아까 태연님은 이 노래가 너무 자신이 있었는지
앞으로 쭉 튀어나오더라고.
1.5m씩 왔어요. 범수.
그 커버를 하셨잖아요, 예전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확실히 잘하시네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지원님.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어디서.
서현 잘해.
아, 엑소 Love Shot. 퉁. 오, 오, 오. 퉁. 옳지. 자, 이제 슬슬.
아, 잘하는데?
자, 이제 TXT 분들은 또 지금 저분들이 원래 잘하시나요? 저런
이 세 명이 K-팝 고인물이에요.
제자를 받아주십시오.
아유, 예쁘다.
아, 이게
큐! 아, 잠시만, TXT 무너지나? 아, 잠시만, TXT 무너지나? 아니, 뭐, 왜? 전혀, 왜? 전혀 저런 춤이 없잖아요. 잠시만.
와, 잘한다.
아, 나 수빈이 있어. 아, 나 수빈이 있어.
와, 멋지다.
형 뭐야? 정체가 뭐야?
지금 의외의 사태가 일어났죠?
네, 네.
지금 이 세상 끝까지 살아남을 것 같던 분이 지금 어디 가셨죠?
네, 우리 지금 연준님과 그리고 태현님이
어디 가셨죠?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 되는 건 사실 유력한 1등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아주 재밌게 즐기다 갔습니다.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아, 난 할 만큼 했다.
네, 할 만큼 했습니다.
사실 진정한 에이스 수빈이 형의 체력을 아끼기 위한 저희의 흑막이었습니다.
저는 수빈님 입덕했어요 지금. 너무 귀여워. 거의 어떤 느낌이냐면 표정이 너무 순수해서 제가 막 이렇게 확 맑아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도 느꼈어요. 저도 느꼈어요.
네.
지적하고 싶지가 않아요.
입덕이에요. 저거는 사랑. 저건 사랑이에요.
그리고 지금
그분은 1등, 2등 상은 확보입니다.
자, 우리 유일한 청일점 수빈님 자신 있으신가요?
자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땀 흘리는 것 봐.
수빈이 너무 귀여워. 긴장했어. 수빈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오케이, 에이스! 자, 꾹꾹이, 꾹꾹이, 5, 6, 7. 자, 꾹꾹이, 꾹꾹이, 5, 6, 7, 8, 7.
원래 지금
저 수빈님 입덕 한 명 추가할게요. 아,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
걸그룹에 그 못지않을 정도로 표현을 잘해주시니까 수빈님께서.
아, 연준 씨가 뭐 수빈 씨한테 뭐 할 말이 있나 봐요.
어디요? 네.
야, 너가 해라.
아니, 보는데 역시 유행 MC 짬바 어디야?
역시.
아, 이유가 있네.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입니다.
아, 네. 입덕자가 속출이에요, 지금. 네, 오늘 여기까지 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좋아요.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청일점 화이팅!
긴장했어, 긴장했어.
써미 써미. 와.
와.
짱짱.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아, 체력이다.
너무 잘하시네.
아니, 왜 이렇게 잘하세요?
너무 힘든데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자, 다음 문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큐!
끝까지 가볼래. 넌 날 미치게 만들어.
I'm getting the go, go.
불타오르네.
잘한다.
수빈이 형 사랑해요. 사랑해요.
와, 대박이다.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저 K-pop 너무 잘해갖고. 근데 너무 다 잘하시는데.
솔직히 요분 여기 TXT 분들 없었으면 여기 못 있어. <laughs> 계속 카피했어.
아니, 수빈 씨는 왜 다 알지?
수빈이 제일 의외야.
그럼
와, 내가 다 머리가 너무 잘한다, 수빈이.
근데 사실
수빈이 뭐 다 알아.
근데 저는 진짜 빨리 떠요. 한 세 번 보면은 다 떠.
이 세 분은 모두 일단 커피차는 그냥 획득입니다.
와.
그냥 이 노래를 간식차로.
네.
간식차로 업그레이드 갑니다.
그러면은 탈락이 아닌 1등을 가려야 되겠습니다.
지금 일단
자, 마지막 곡 music cue.
알지.
알지, 알지.
오케이.
달콤한 그런 아이스크림 케이크 특별하게 오늘에 어울리는 옷으로
구성으로 It's so tasty. Wow, wow, wow.
못 참겠어.
아이스크림, you scream. 아이스크림, you scream.
아, 잘했어, 수빈아.
잘했어요. 아, 진짜.
수빈 씨 너무
아, 진짜 너무 잘했어.
진짜로.
진짜 잘한다.
커피차다.
아니야, 5번 연속으로 골골.
야, 미쳤나 봐. 진짜 너무 잘해. 아니, 윤호에 왜 안 나오냐?
야, 아니야. 분량 갖고 왔어. 야, 분량이 최고야.
그 하나하나 퍼포먼스가 너무 이제 멋있었어서 우리 연준님이 속해 있는 우리 투모로우바이투게더 팀에게 와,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와, 이거 사고 싶었.
와, 헤어드라이기.
우리 아이돌 분들한테 너무 필요한 머리 정리 너무 잘 되는. 네,
대박. 이거.
이거 비싸.
아, 이거구나.
네.